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겠습니다. 아멘.
오늘 부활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고린도전서 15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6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리더들이 한 절씩 봉독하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반갑습니다, 여러분. 또 2주 만에 이렇게 마주합니다. 제 눈앞에는 여러분의 얼굴이 아닌 카메라가 있지만 여러분의 얼굴을 상상하며 예배단 곳곳에 앉아 있었던 여러 청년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또 이 자리에 섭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색하고 떨립니다. 눈을 어디에 둬야 하는지, 또 여전히 목적지를 잃고 또 손은 자기 멋대로 어색해합니다. 우리가 몇 주 전부터 또 성경 봉독을 한 절씩 리더들이 또 각자 있는 곳에서 촬영해서 보내줘서 그것을 편집해서 성경 봉독을 하고 있는데 리더들도 아마 저와 비슷한 마음을 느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혼자 어색해하지 않고 또 여러분도 이 어색함을 어느 정도 함께 공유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큰 위로로 다가옵니다. 함께 어색함에 참여해줘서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서로 인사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시는지 이제는 다 아시겠죠? 두 손을 입주위로 모읍니다. お元気ですか? 자, 한번 따라해 보는 겁니다. 네, 거기 윤정이 따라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정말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난 한 주간 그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또 이런저런 생각도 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또 새벽에 설교도 했지만 한 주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우리 삶에 이렇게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고 생각보다 오래 지속되고 있어서 우리는 거기에 맞게 우리의 삶을 바꾸어 적응해가고 있기도 합니다. 이 사실이 참 신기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이와 같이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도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는 평생에 걸쳐서 배우고 경험해 오고 있다는 것을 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코로나라는 바이러스가 한 두 달 남짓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과 비교해 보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도우심과 격려해 주심이 우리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 삶이 어떻게 바뀌어 적응해 가고 있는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가고 있습니까? 이 바이러스 하나에 지난 몇 달간의 영향력보다 더 오랜 시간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왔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영향력 안에 살아왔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영향이 우리의 삶을 더 깊이, 더 적극적으로 바꾸어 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일이 우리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처럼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경험합니다. 물론 수치로 매일 보지만 참 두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는 사회적 거리 두기가 강화되고 있고 또 학교들은 온라인 개학을 하고 전국의 모든 대학은 마치 사이버 대학으로 다 전환된 것처럼 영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회사들은 어떻습니까? 재택근무를 하기도 하고 2부제 출근을 또 시행하기도 합니다. 거리에 나가보면 식당과 가게들은 영업을 단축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삶의 모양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또 생각해보면 평생을 어쩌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1년에 뭐 한두 차례 정도 예배당이 아닌 야외로 나아가서 야외 예배를 드리거나 특별한 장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이번 사순절 시작부터 이제 오늘 부활주일까지 우리는 벌써 7주 가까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모이지 못한 지 벌써 2달 가까이 되고 있는 겁니다. 여전히 어색한 일입니다. 아마도 적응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시간이 좀 더 지나가게 되면 익숙해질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 과연 누가 부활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말씀 자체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또한 기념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오랫동안 교회 전통 가운데 이렇게 부활주일을 한 날을 정해서 이렇게 기억하고 또 이 날을 부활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여전히 완고함을 대신 감당하시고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들리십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교회를 다 조금이라도 다녀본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아주 상식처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의 사건을 여러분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여러분, 마블 영화 좋아하십니까? 디즈니가 만든 여러 애니메이션 보신 적 있으시죠? 이러한 판타지 영화나 애니메이션에는 동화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아이언맨은 인기가 가장 많은 마블 캐릭터 중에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토니 스타크라는 한 남자는 아주 천재적인 엔지니어로 나옵니다. 그는 신무기를 만들어서 테스트를 하다가 테러를 당해 자기가 만든 무기에 오히려 피격을 당해서 심장에 파편이 박혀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그런데 영화는 이 주인공을 그냥 죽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아크 원자로를 가슴에 설치해서 온몸에 넘치는 에너지를 공급함으로 아이언맨을 탄생시킵니다. 이전의 인간 스타크가 죽고 아이언맨이 된 스타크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스타크는 죽다가 살아나면서 아이언맨이라는 히어로가 되었고 수차례 지구를 위기에서 구하면서 일약 스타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개봉했던 엔드게임 편에서는 아이언맨이 결국 죽게 되지만 또 언제 다시 살아날지 모를 일입니다. 이뿐이 아닙니다. 백설공주 다들 아시죠? 왕비가 노파로 변하여 백설공주에게 독사과를 먹게 합니다. 백설공주 죽습니다. 그런데 이웃나라 왕자를 만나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 후로 왕자와 공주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는 줄거리의 동화입니다. 백설공주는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어린이들에게 인기가 있는 부활하신 공주님 중 한 분이십니다. 어디 이뿐이겠습니까? 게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롤이라는 세계적인 게임이 있습니다. 게임을 아는 사람들 중에 이 롤을 안 해본 사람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게임을 하다 보면 그 게임 도중에 적에게 공격당해서 죽게 됩니다. 그런데 게임은 끝나지 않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다시 살아나서 게임에 복귀할 수 있게 됩니다. 부활하는 것이죠.
이처럼 판타지 영화나 동화들, 게임에서는 죽고 다시 사는 부활의 이야기가 넘쳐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이야기를 듣고도 우리가 실제로 죽으면 부활할 것이라고 믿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판타지의 이야기, 동화 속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저 판타지 세계 속에서 한바탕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동화를 보고 게임을 하면서 현실의 고통을 잠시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현실 세계로 돌아와서 동화 속이나 판타지 세계 가운데 있었던 부활의 능력이 현실의 나에게도 있다라고 믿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저와 손잡고 병원에 가야 합니다. 왕자와 공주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로 동화는 끝나지만 현실이 어디 그렇던가요? 예짝순 여러분, 그렇습니까? 주용 형제 최근에 주용 형제 출산한 게 아니죠. 유정자매 출산을 했는데 행복하시죠? 영은자매도 아직 말 못하는 언니를 키우고 있는데 행복하신 줄 압니다. 하지만 피곤할 것입니다. 또 있죠. 왕자 승찬이와 공주 지현이가 만나서 나우주를 낳았습니다. 행복하겠지만 행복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는 현실이 있습니다. 갓난아기는 웁니다. 지 맘대로 웁니다. 자다가 수없이 깨고 젖을 물리고 안아주고 해야 합니다. 판타지의 세계, 동화 속의 이야기는 현실과는 다릅니다. 수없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고 총알이 빗발치는 전쟁터에서도 멀쩡히 살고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영화를 보면 수없이 치고 받고 하늘에서 떨어지고 사고를 당해도 또 걸어 다닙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아주 임파서블한 일입니다. 이러한 현실 세계 한복판에서 우리는 지난 한 주간 살았습니다. 그것도 고난주간의 현실을 살다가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여 앉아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셨다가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하셨다는 말입니다. 부활주일의 성도들은 수백 년 전부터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인사했다고 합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가서 이렇게 인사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의 신앙 고백이죠. 여러분 앞에서 사도신경 다 하셨죠? 부활과 영생을 믿는다고 고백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이 동화 속의 이야기인가요? 아니면 현실의 이야기인가요? 어쩌면 우리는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신앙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아멘을 했지만 동화 같은 일이라고 혹시나 생각하고 있는 것지도 모르겠습니다. 부활하셨다고 하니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 부활의 사건이 우리 현실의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또 적용되고 있나요? 이것에 관하여서는 다음 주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부활에 관하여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형성됩니다. 그냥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 내 어떠한 바램을 성취하기 위해 무언가를 붙드는 믿음은 그냥 우상숭배나 점을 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를 믿는다라고 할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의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에 비가 오거나 폭풍우가 몰아칠 때도 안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청년들은 누가 뭐래도 신앙이 좋은 청년들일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데 예배를 드리지 않아도 뭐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는 이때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많은 청년들이 있는데 저와 이렇게 마주하고 말씀을 나누는 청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느냐라는 질문에는 아멘으로 응답하는 청년들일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부활을 믿는 것은 동화 같은 성경 이야기이지만 안 믿는 것보다는 나으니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부활하는 것은 판타지 세계나 동화나 게임 속에서 일어나는 환상적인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마치 판타지 세계 속의 영웅과 같은 우리와 다른 존재로서의 신적인 어떠한 능력이 나타난 그 정도로 우리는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 정도 되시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은 식은 죽 먹기 일일 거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은 예수님의 전능한 능력, 예수님의 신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기적으로만 여기고 우리는 여기에 습관적으로 기계적으로 아멘으로 응답합니다. 저 역시도 꽤 오랜 시간 그렇게 아멘 하며 신앙 좋은 교회 사람으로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공부하다 보니 부활이 동화 속의 이야기, 신적인 능력을 드러내는 죽었다가 살아난 신의 이야기 정도가 아니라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자 나 또한 현실에서 이 부활로 초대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가장 가득 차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인 고린도전서 15장 16절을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다시 살아나게 된다라고 말씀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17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부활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드러내기 위한 기적 정도가 아닌 겁니다. 죽었다가 손쉽게 다시 살아난 신의 이야기 정도로만 믿을 사건이 아닌 것이죠. 이 17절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일이 없었다면, 만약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무 의미 없다고까지 말씀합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여전히 죄로 인해 고통당하며 고난의 삶을 살다가 때가 되면 죽어 없어지는 그런 먼지 같은 존재밖에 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현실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삶이 전부니 욕망대로 즐기며 살거나 나의 꿈과 나의 소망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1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그런 사람들은, 부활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은 판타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 현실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그의 신적인 능력만을 드러내는 기적이 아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죽고 다시 부활하는 것을 현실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에 가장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무엇일까요? 제가 수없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야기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 삶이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인 겁니다. 각자 창의적으로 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달란트대로 은사대로 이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정해진 것이 아니죠. 여러분의 재능에 따라 하나님 허락하신 그 은사와 여러분의 장점을 사용해서 이 땅을 다스리며 경작하며 살아가는 것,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에 몸을 담고 있든지 예수님의 부활을 현실로 믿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모든 곳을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일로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부활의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많은 실수와 실패로 인한 죄 가운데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는 십자가에서 이미 사함받았다는 것을 붙드는 겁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실수와 실패를 통해 자기를 비난하기도 하고 죄 가운데 죄책감을 끊임없이 부여잡고 자기를 정죄하며 평생을 삽니다. 그렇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죄사함의 은혜로 날마다 새롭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연스레 죄를 싫어하고 미워하게 됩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너를 귀하게 여기며 돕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살아가도록 우리를 창조하셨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후반부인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첫사람 아담은 인류의 대표입니다. 히브리어로 아담은 번역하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범죄하여 그 후손들인 우리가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의 유혹을 받게 되었고 죄를 짓게 되었고 죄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표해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사하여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아멘으로 응답할 때, 나에게 일어난 사건으로 신뢰할 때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아담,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우리는 죽게 되었습니다. 생물학적 죽음이 아닌 하나님과 끊어지게 된 관계의 죽음입니다. 이러한 사망이 우리 가운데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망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죽음을 죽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연결해 주셨습니다. 진짜 삶을 우리가 얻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동화적인 상상이나 판타지 세계에 목숨이 다시 살아나는 그 정도로 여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에서 드러나는 죄로 인한 죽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사망에서 부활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고 생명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부활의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영생에 대한 소망을 마음에 간직하게 된 것이죠. 100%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부활을 정말로 기대하며 경축하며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저 달걀 먹는 날이 아닙니다. 꽃피는 계절에 찾아오는 교회 절기 중 하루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리더 모임을 통해서 부활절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달걀로 할 수 있는 요리들을 해와서 같이 먹방으로 리더 모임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그냥 달걀만 기억에 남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부활절을, 부활주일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동화 속에 가둬놓지 않고 현실에 이루어지는 사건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러한 작은 이벤트를 연 것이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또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했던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정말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을 여러분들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부활은 판타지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신뢰한다면 우리 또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을 따라 부활의 생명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우리로 죄에서 구원받고 새로운 삶을 얻게 하는 신비이자 기쁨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여전히 답답하고 막막한 삶의 현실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이 모든 고난과 막막했던 이 어둠이 걷히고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실 그 하나님의 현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에 처한 지체들을 돌보아야 하는 것이죠. 힘들어하는 지체들을 붙잡아 일으켜 세우고 밥을 먹이고 함께 대화하고 위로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주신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로 초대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부활주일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시고 앞으로 부활의 영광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 부활의 새 소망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삶 가운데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 삶의 고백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 부활하신 예수님을 쫓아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는 그날까지 주신 삶을 살아가되 서로 돌보고 서로 도와가며 사랑을 나누며 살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이 다가올 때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을 마음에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부활주일을 보냅니다. 이후의 모든 날들도 이 부활주일처럼 예수님의 함께하심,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심, 온전하게 하심, 인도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 되게 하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